어. 아, 됐다 됐다 됐다. 아, 벌써 덥다. 안녕하십니까, 맨주사입니다. 최근 대중교통을 통한 코로나십구의 지역 내 N차 감염 사례가 몇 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택시의 사례가 조금 대표적인데요. 그래서 부산시는 시민들의 불안을 해소하고 코로나십구 방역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고자 부산역과 이곳 김해공항에서 택시 방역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택시 방역소가 어떻게 잘 운영되고 있는지 맨주사가 체험을 통해서 알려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로 가야 되나? 저 오늘 여기 방역하는 거 체험하러 시청에서 왔거든요. 구명조끼 이후로 이런 거를 꼭 열심히 챙기게 됩니다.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희 복장은 어떤 어떤 게 있나요, 종류가?
그러니까 어 이게 먼저 가운을 먼저 입으시고요.
네.
그리고 장갑을 끼셨으니까 필요 없으시고, 아니 그렇게 아니에요.
이게 아닙니까?
이게 아니고 이게 앞치마
저도 입으면서 아차 싶더라고요. 네.
이렇게 입으시고 앞치마라 생각하시고 여기에 손 넣으시고.
아, 맞고요.
요 택시 방역 일지가 새로 생겼습니다. 보시면 뭐 근무 장소, 근무 일시 다 적어주시면 되고요. 택시 방역소 사업은 코로나십구 희망 일자리 사업의 일환으로 주로 이십, 삼십 대 청년 계층들을 어, 참여시키고 있고요. 무료로 소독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사님들도 많이 참여해주시고 호응도 되게 좋게 해주고 계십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소독 진행하겠습니다.
일단 방역은 손잡이랑 사람이 많이 접촉하는 부분에 많이 처음부터 시작합니다.
음, 네.
이게 이렇게 이 부분 손잡이 부분, 그리고 여기 여기도 안쪽에 손잡이, 그리고 여기 바닥이나 에어컨 송수 부분,
네. 네, 트렁크까지.
트렁크 오 분 정도 환기하시고 하면 이제 닫으시면
음.
이제 혼자도 할 수 있겠죠.
아, 이거 아닙니다. <laughs> 아까 방역 요청하신 기사님이 혹시 요거에 저는 센스 있게 손잡이를 먼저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앞에 차, 앞에 차.
코로나 때문에 영업은 좀 어떠십니까?
안 돼, 안 돼.
영업 영 안 됩니까?
어, 한마디로 딱 하면 구십 퍼센트가 줄었다니까.
음,
아무래도 방역해주면 안전하지, 안 믿음이 좀 갈 수가 있지, 안 하는 것보다는.
혹시 방역 필요하신 선생님이 계십니까?
뒤에 한번 걸어. 여기,
먼저 하고 가겠습니다. 예약이 물밀듯이 밀려 들어오고 있습니다. 갑자기 덥네요, 진짜. 제 야무치 구석구석 뿌리고 됩니다.
여기, 여기는 하부공이 뿌려졌대. 됐어, 됐어.
혹시 손님들 중에서 마스크 착용 안 하시고 타시는 분도 아직 계십니까?
많아요.
아, 네.
아니, 우리가 하나씩 비치해, 비치해놨다가 그냥 줘.
예. 음, 그럼 부산 택시 타실 때 방역 수칙 안 지키고 키고 타시는 분들께 한마디 하신다면요?
아, 다른 게 원수가 아니고 술이 원수다.
아, 그러면 음주운전도 안 됩니다. 예. 하지만 마스크는 꼭 착용하셔야 된다는 거.
아니, 음주운전이 아니고 손님들이 문제다고.
예. 아, <laughs> 그런
아, 술 먹고 마스크를 안 하시는 모양이네요.
까보니까 숨도 차고 어차피 뭐 자기 생명을 보호하는 거지 내 생명 보호하는 거 아니니까.
예. 이 시기 버틸 수 있게. 기사분들이 너무 흔쾌히 허락해 주시고 본인 차 방역해달라고 먼저 손 내밀어 주시니까 기분 좋게 할 수 있었던 일인 것 같고, 이것 덕분에 혹시나 이제 부산시로 비행기를 타고 오시는 시민분들의 안전도 함께 책임질 수 있지 않는 좋은 사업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국 났습니까? 났다고 해주세요.
이마에 땀이 송골송골.
예, 앞으로도 맨주사는 <laughs> 이런 부산시의 시정 현장에서 체험으로 항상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쾌적한 공항은 처음이에요. 하지만 사람이 많아지면 이 공항도 너무 북적북적해서 못 쓰니까 신공항이 꼭 필요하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여기 확장 말고요. 새 거에 다시다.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